안녕, 써니 동화 스토리의 써니예요. 오늘 읽어줄 동화는 고양이가 찍찍이에요. 이 책은 미야니시 다, 다츠야님이 글과 그림을 쓰고 그리셨고 우리나라 이영민님이 옮기셨어요. 출판사는 어린이 나무 생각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고양이가 찍찍. 찍찍 찍찍 찍찍. 들판에서 새끼쥐 세 마리가 신나게 놀고 있었습니다. 쥐마을 촌장님이 지나가며 쥐들을 보고 말했습니다. 얘들아, 너무 시끄럽게 찍찍찍찍 떠들면 고양이가 나타날지도 몰라. 그러면 잡아먹히게 될 테니 조심해야 한다. 깜짝 놀란 새끼 쥐 세 마리는 부랴부랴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촌장님이 떠나자 쥐 세 마리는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얘들아, 여기서 조용히 낮잠이나 자자. 여기 있으면 고양이한테도 안 들킬 거야. 우리 아빠가 그러는데 고양이한테 걸리면 눈 깜짝할 사이에 잡아먹힌댔어. 와, 무섭다. 이런 얘기를 나누면서 쥐 세 마리는 잠이 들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나 지났을까요? 쥐 세 마리가 눈을 뜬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코앞에 커다란 고양이가 눈을 번쩍번쩍 빛내며 서 있었습니다. 찍찍! 새끼쥐 세 마리는 비명을 지르며 놀라 자빠졌습니다. 고양이가 물었습니다. 너는 누구니? 쥐들은 가슴이 쿵쾅쿵쾅 뛰었습니다. 고양이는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물었습니다. 너희는 누구냐니까? 깜짝 놀란 쥐들은 한쪽으로 모여 작은 목소리로 소곤소곤 얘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저 고양이는 우리가 쥐라는 걸 모르나 봐. 하휴, 다행이다. 그래, 틀림없이 아직 쥐를 본 적이 없을 거야. 됐어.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자, 들어봐. 소곤소곤, 숙덕숙덕. 얘기를 끝낸 쥐들은 폴짝폴짝 고양이의 머리와 어깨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아저씨, 우리가 누구일 것 같아요? 쥐, 쥐는 아니겠지?
고양이가 조심스럽게 묻자 에헤, 그야 당연하죠. 우리가 쥐라면 아저씨가 벌써 잡아먹었겠죠. 쥐들이 대답했습니다. 그, 그건 그래. <laughs> 고양이는 살짝 부끄러운 듯 웃었습니다. 아저씨, 쥐 본 적 있어요? 새끼쥐가 그렇게 묻자 고양이는 입을 삐죽 내밀며 나, 나 이래봬도 고양이야. 쥐를 모를 리 없지. 하고 말하면서 얼굴이 발개졌습니다. 물론 그렇겠죠. 그럼 귀는 뾰족하게 서 있고 눈은 쫙 찢어 치켜 올라갔고 입은 커다랗게 찢어져 송곳니가 삐죽삐죽 나 있고 털은 철사처럼 날카로운 것도 잘 아시겠네요. 무, 물론 알고 말고. 고양이는 덜덜 떨면서 대답했습니다. 그럼 아저씨, 쥐가 어떤 소리를 내는지도 알겠네요? 어, 어, 음, 음, 매, 음, 매는 아니고. 히힝, 히힝, 또 아니고. 우는 것 같기도 한데. 고양이가 난처해했습니다. 아저씨, 쥐는 명 하고 울잖아요. 쥐가 그렇게 말하자 그래 맞아 그거야. 쥐는 병, 병. 고양이가 신이 나서 따라했습니다. 얘들아, 내, 나랑 함께 맛있는 바나나 먹으러 가자. 쥐에 대해 알려준 보답이야. 아, 아니, 그렇다기보다 바나나가 무지무지 맛있어. 자, 간다. 고양이는 쥐들을 등에 태우고 바나나 나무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새끼쥐 세 마리와 고양이는 바나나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찍찍! 새끼쥐 한 마리가 무심코 큰 소리로 냈습니다. 아, 맛있다. 에, 찍찍이라는 소리는 아주 좋아한다는 뜻이에요. 아저씨, 우리를 여기에 데려다줘서 고마워요. 우리는 아저씨를 정말 찍찍해요. 나, 나를 찍찍한다고? 고양이는 갑자기 가슴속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좋아, 우리 바나나 더 먹을까? 고양이와 새끼쥐 세 마리는 나무 위로, 나무 위로 다시 올라갔습니다.
영차, 영차, 조금만 더 힘내. 새끼쥐 한 마리가 바나나를 따려고 막 팔을 뻗은 순간이었습니다. 으아! 고양이가 새끼쥐를 구하려 했지만 쿵! 거꾸로 곤두박질 치며 바닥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새끼쥐는 다행히도 고양이의 배 위에 떨어졌습니다. 아저씨 괜찮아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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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새끼 쥐들은 울면서 고양이를 일으켜려 했습니다. 그러나 조그만 새끼 쥐들에게는 무리였습니다. 누군가에게 알려야 해. 누구든지 불러야겠어. 아, 맞다. 새끼쥐 세 마리는 서로 얼굴을 마루, 마주보더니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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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터져라 소리를 질렀습니다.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들판 저 멀리서 고양이 두 마리가 큼지막한 입을 쩍 벌리고 침을 뚝뚝 흘리며 다가왔습니다. 찾았다, 찾았어! 먹음직스러운 새끼 쥐들이야. 고양이들이 성큼성큼 다가왔습니다. 휴, 다행이다. 이제 우리 도망치자. 아저씨 꼭 일어나요. 새끼쥐 세 마리는 고양이 옆에 바나나를 가만히 내려놓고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쥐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있는 힘껏 달렸습니다. 아저씨, 거짓말해서 미안해요. 아저씨, 빨리 건강해지세요. 바나나 정말 맛있었어요. 새끼쥐 세 마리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달렸습니다. 얼마나 달렸을까요? 주위가 캄캄해졌습니다. 쥐들은 그제야 달리기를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달려온 언덕 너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고양이 아저씨. 별들이 초롱초롱 빛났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멀리 어디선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 고양이 아저씨 목소리다. 뭐라고 하는 걸까? 쥐들이 귀를 기울였습니다. 별이 총총하게 빛나는 밤하늘에 고양이가 소리, 고양이 소리가 계속해서 부드럽게 울려 퍼졌습니다. 찌, 찍찍, 찍찍. 쥐들도 그 소리에 대답했습니다. 찌! 찌! 밤하늘에 수많은 별이 있네요. 동화가 이렇게 끝나네요. 다음에는 어떤 동화로 만날지 기대하며 다음에 봐요. 안녕.